자, 한미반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변동성이 굉장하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공매도 금지 여파 이것 때문에 어제자 거래일로 따져보면은 2차전지 여기에 수급을 뺏겼어요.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근데 오늘은 또 2차전지주들, 어저께 강력하게 오르던 2차전지주들이 되돌림이 나오면서 여기에 이 동조화되는 종목들이 엄청 많아지면서 어떤 종목들은 수급을 뺏겨서 어저께 약하게 하락하고, 오늘은 이 2차전지 되돌림에 동조화가 돼서 강하게 하락해서 두 거래 연속으로 하락하는 좀 그런 안타까운 종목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중 피해를 보게 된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한미반도체는 이제 아주 튼튼한 재료로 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대외적인 흔들림에 덜 영향을 받고 있고, 오늘도 이렇게 신고가를 뚫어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미 주가가 지금 연초 대비 거의 4배 올랐거든요. 이게 좀 상승 부담이 있을 것 같은데도 앞으로도 무난하게 계속 올리는 그림을 보여줄 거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려요. 이유인 즉슨 이렇게 10월 달에 하락장에서도 굳건하게 버텨주던 주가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게 매물대를 형성하려는 특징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한미반도체가. 그래서 지지 저항 라인이 굉장히 튼튼하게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나오는 차익 실현으로 이 60,400원대, 그러니까 이전 매물대 상단 부분을 뚫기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냥 정말 만약에 급작스러운 대형 악재가 터져요. 그래가지고 매도 물량이 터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장기간 매물 상단에서 놀아주던 탓에 중장기 평선들이 이런 식으로 딸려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맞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안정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거나 오늘 이런 식으로 상단을 뚫어버렸으니까 이 61,000원 그리고 66,000원 부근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이제 다음 슈팅을 준비하면서 횡보, 매물 소화를 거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바로 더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매물 소화의 기간이 좀 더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안정적으로 올리는 게 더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게 미래 가치가 굉장히 짱짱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선 지금 좀 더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엄청나게 핫한 HBM3의 필수 공정 장비인 이 HMR Dual TC bonder, 줄여서 그냥 TC bonder라고 하겠습니다. TC bonder라는 거를 납품을 해요. 근데 이번에 삼성이 엔비디아 쪽을 뚫었어요. HBM3 공급처로서. 그렇기 때문에 더 강한 수혜를 받을 만한 그런 상황이 형성이 됐습니다. 아주 역대급 호재죠, 사실. 지금 오늘 비록 공매도 금지 그것 때문에 2차전지 쪽이 하락 나오면서 그 동조화로 인해서 하방 압력이 좀 가해지고 있기는 하지만 이 상승세를 유지했고 오늘 신고가를 갱신했고 후속 재료가 계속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정말 이상적인 주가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한미반도체가 영위하는 사업 중에 하나인 이 TC본더라는 게 이게 얼마나 대단하길래 계속 올려주는 거냐 이런 식으로 올해만 4배 올랐는데 여기서 더 오를 수 있는 거냐? 정답은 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이 TC본더라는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작년까지는 이 TC본더의 매출이 부진했습니다. 아주 부진하다기보다는 거의 미미했다고 보면 돼요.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때는 HBM이 차세대 솔루션, 이거로 인한 단순 기대 심리, 이 정도로 부각을 받았던 시기이기 때문에 이 한미반도체의 흐름도 보면은 1월달 이전에 거의 지렁이 옆으로 기듯이 하고 있었죠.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요? 바로 이번에 얼마 전이죠. 이 챗GPT 이게 튀어나왔어요. AI 열풍이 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한 이제 신선한 충격이었고, 전 세계에서 힘 좀 쓴다 하는 대기업들, 구글 이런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애들이 AI 투자 여기에다가 돈을 막 쏟아붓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거기서 중심이 되는, 이 AI의 중심이 되는 게 뭐가 있냐면은 바로 이 GPU라는 건데, 얘가 바로 이 엔비디아가 생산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없어서 못 구하는 지경에 있었던 거예요. 이 AI의 필수 부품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천정부지로 막 날아가고 그랬죠. 근데 중요한 게 이 GPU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 HB3라는 거예요. HBM3. AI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미래 먹거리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활발하게 투자가 이어지고 있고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이 결과적으로는 이 HBM3의 수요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거예요. 그게 지금 최근에 이재용 회장이 괜히 막 이 HBM3 이거 생산량 2.5배 늘린다 라고 한 게 아니에요. 여기다가 50조 투자한다고 했잖아요. 이거 생산량, 그 생산 설비 만드는데, 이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에 있는 천안 공장, 이것도 HBM3 생산 라인으로 돌려버렸어요. 그게 삼성 디스플레이 거였는데 매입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이 TC 본더, HBM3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TC 본더는 이 선순환 사이클에 대한 수혜를, 낙수 효과를 제대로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 TC 본더에 대한 매출, 이거는 23년에 91억에서 24년에 728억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게 전문가들이 보고 있어요. 이거 8배거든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삼성이 엔비디아를 고객처로서 뚫었기 때문에 이거 HBM 생산량 더 늘어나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8배로 보고 있는데 8배까지 가겠어? 이게 아니라 진짜 기존의 이런 예상, 이런 8배라는 예상을 상회할 수 있는 그런 수요량의 증가가 계속 일어날 수가 있어요. 막 18배가 아니라 18배, 막 20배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한미반도체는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나오는 이러한 자잘한 낙폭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에 진짜 일희일비 하면 안 되겠죠? 제가 계속 이제 우상향 할 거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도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 이 한미반도체가 아무리 좋고 AI 반도체 업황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몰빵은 금물입니다. 이건 주식 투자에서 기본인데 몰빵은 금물이에요. 최대한 지금 리스크 분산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시장이 호재를 호재로 받아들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장 초반에 이득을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몰빵 하실까봐 그런 것들 다 추려가지고 준비해 놨거든요. 자, 잠시 집중하셔서 그런 종목 받아보시고, 혹시나 내가 한미반도체 뭐 추가적으로 담고 싶은데 뭐 비중이라든지 종목 상담이 좀 필요하다, 아니면은 좀 쳐낼 만한 종목이 필요하다, 근데 뭘 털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개인적인 고민을 가지신 분들은요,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고 이제 종목 상담을 요청하시면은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씩 다 봐드리면서 솔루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수익 나는 종목 신청 방법도 동일하고요. 자, 잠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더 설명을 드리고, 이번에는 이 HBM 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8월 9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바로 이 HBM3 테마 혹은 실제 사업 사이클 안에 있는 종목들이 왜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HBM3라는 거는 바로 AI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아주 필수 불가결한 부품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AI 반도체 자체의 생산량 그리고 수요 등이 폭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 HBM3의 생산량과 수요 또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두 친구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그 하위 단계에 있는 이 HBM3의 공정 value chain 내 기업들이 수혜를 보게 될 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시야를 넓게 가지도록 해가지고 이 AI 반도체의 총 생산량 이게 핵심일 거예요. 이 단어 그 자체에서 아실 수 있다시피 이 AI 반도체는 AI 기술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기기, 예를 들어서 이 전기차, IoT 이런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의 집약체인 겁니다. 당연히 이 AI 산업에 비례해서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전기차 이번에 시장이 좀 괜찮아지니까 전기차 매출도 폭증을 했고, 이 IoT라는 거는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혹시 모르실까봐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 인터넷 사물입니다. 그냥 인터넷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을 IoT라고 해요. 이런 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그리고 실제 이 AI 서버의 출하량, 이게 전년 대비 51%가량 폭증했었고, 특히 또 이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AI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7% 정도 돼요. 그리고 27년 정도에는 16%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이 상승 폭도 별로 크지 않고 이 수치 자체도 너무 적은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한쪽 면만 바라보시는 거고요. 앞으로 기술의 발전, 그런 것들이 AI를 포함한 IoT 기기들로 이런 생산량 그리고 기존에 있던 기계들을 대체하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예요. 실제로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면 이 앞으로 반도체 중에서 이 AI 반도체 점유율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직도 7%다? 그 중요성은 시장에서 이미 인식을 했는데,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AI 반도체가 시장에서 오래오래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중장기 추세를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상승 추세겠죠. 그렇듯 이렇게 AI 산업 자체는 계속해서 커질 거고, 괜히 이번에 이 AMD가, 이 친구도 AI 반도체 칩 만드는 회사이죠. 이번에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AI 반도체 칩의 매출 전망을 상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AI 반도체 칩이 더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더 만들 거다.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이게 시장이 조금 안 좋을 때 발표가 되었었는데, 어떻게 보면 트리거성 재료로 반도체들이 다시 반등을 하는데 그런 하나의 방아쇠 역할을 했었던 그런 재료예요. 근데 조금 더 깊게 보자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다. AI 산업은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내용의 집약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맞춰 따라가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아주 사활을 걸었죠. 거의 50조대 시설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어요. 무슨 시설 투자냐? 바로 HBM 생산이죠. 당장 눈앞에서만 2배 넘는 2.5배 HBM3 생산을 한다라고 했고, 또 당장 지금 1조 정도의 이 HBM3 생산 장비 요거를 확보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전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 소유였던 이 천안 공장, 여기를 HBM3 생산 라인으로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HBM3에. 괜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매출 전망이 계속 상향될 거고, 이 AI 기술을 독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모든 지금 기업들, 구글, 엔비디아 등등 업계에서 1위가 되기 위해 서로 박터지게 싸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AI 산업 이쪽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그 AI 산업의 기반이 되는 게 클라우드 사업이거든요. 그 클라우드 사업 또한 무지막지하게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지금 아마존도 50조 넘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클라우드 쪽에. 우리나라 쪽에만 8조를 투자한다 했고. 그래서 이렇게 HBM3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부품, 공정 라인에 있는 기업들은 혹은 종목들은 이런 밝은 산업 전망에 따라서, 그리고 실제 생산량, 공급량 이런 거에, 이런 수치에 따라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반도체 차트를 보면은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구간들, 이런 잔파동 구간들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설령 추세가 꺾였다고 하더라도 이 생산 라인, 이 value chain 내에 있다라고만 한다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업 자체의 가치는 변동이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주가가 쓸데없이 하락을 한다? 이거는 과매도 구간으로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잔파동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저 편하게 흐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정말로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수익 나는 종목이고요. 종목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여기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숫자 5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되셔가지고 제가 선별해 놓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꼭 종목 받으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서 추가 예수금으로 좋은 종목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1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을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8월 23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50%에서 60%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8월 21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40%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